안녕하세요. 현대종교의 탁지원 소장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업로드한 이단, 사이비 등의 용어 많이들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슬기로운 대학생활이라고 해서 새내기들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만나자 했는데, 이렇게 또다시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을 뵙게 된 것은 이제 설 명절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어서 잠깐만 어, 녹화 한번 더 하자 제가 좀 쫄랐습니다. 자, 새해 명절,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오 인 이상 함께할 수 없는 너무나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명절이긴 하지만 그래도 귀한 쉼과 재충전 그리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새해 늘 영육간 강건하시기를, 평안하시기를, 승리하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늘 승리하시는 여러분들과 저희들 다 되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 설 명절 되어지면은 우리가 이단 사이비 종교의 피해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서 오늘 카메라를 든 또 하나의 이유가 있기도 합니다. 예전 기억이 나네요. 제가 명절 때 사무실에 자주 오가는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 계속해서 전화벨이 울리길래 전화를 받았더니 이단 상담이 가능하냐고, 이단의 피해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예, 그래도 명절 때에는 전화하는 거 상담하는 걸 조금만 멈추시고 나중에 전화 주셨으면 더 좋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 이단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에게는 명절도 휴일도 아무것도 없다, 지옥 같은 나날들이다 라고 할 때 참 몇 대 머리에 세게 맞는 충격을 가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우리는 명절이라고 늘 행복한 날들이라고 좋아만 했었는데 이백만 명이 넘는 이단 사이비 종교의 피해자 가족들은 이 설 명절에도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겠구나, 자녀들을 보고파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 마음이 지금까지 많이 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와 더불어 이단 사이비 종교의 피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문을 모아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설 명절 잘 보내면서 우리 피해자분들 한 번만 더 생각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탁지일 목사님이 올리시는 여러 영상들, 부족하지만 제 영상들 많이 많이 봐주셔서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가정과 교회를, 그리고 이 국가와 사회까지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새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파이팅을 외쳐봅니다. 고맙습니다.